쓰리디로 알아보는 오대양 칠대주. 지구에 위치하는 주요 대륙과 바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적도를 기준으로 지구의 북쪽 부분을 북반구, 남쪽 부분을 남반구라고 말합니다. 북반구에 위치한 대륙은 아시아, 유럽, 북아메리카가 있으며 아프리카의 북부 및 남아메리카의 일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남반구에 위치한 대륙은 남아메리카, 아프리카의 남부, 오세아니아, 남극 대륙이 있습니다. 대양은 세계의 바다 가운데 특히 넓고 큰 바다를 뜻하며 지구에서 오대양이 차지하는 넓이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대륙은 바다로 둘러싸인 커다란 육지를 말하며 하나의 대륙에 여러 나라들이 이웃해 있기도 하고 바다나 산맥이 대륙과 대륙을 구분짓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흔히 오대양 육대주라고 하나 최근에는 비록 일반 거주민이 없지만 다른 대륙에 비해 규모면에서 손색이 없는 남극을 대륙에 포함시켜 칠대주라고 합니다. 또 북극해는 다른 대양에 비해 규모가 작을 뿐 아니라 대서양의 일부로 간주되고 남극해는 태평양, 인도양, 대서양과 연결된 바다로 바다의 경계를 명확하게 구분할 수가 없어서 현재는 북극해와 남극해를 제외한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을 삼대양이라고 합니다.
지구에는 유엔 기준 백구십삼 개국에 약 칠십팔억 명의 인구가 각 대륙에 살고 있습니다.
아시아,
동서 길이 구천칠백 킬로미터, 남북 길이 팔천육백구십 킬로미터, 해안선 길이 십이만 구천칠십칠 킬로미터로 세계의 육지 면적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미국의 약 세 배, 한국의 약 이백 배에 가까운 크기입니다. 아시아 최동단과 최서단의 시차는 열한 시간입니다.
면적 사천사백오십팔만 제곱킬로미터, 인구 약 사십사억 사천만 명, 나라 사십칠 개국.
오세아니아,
오세아니아는 약 일만 개 이상의 크고 작은 섬들이 산재해 있으며 오세아니아의 여러 섬은 근세 이후 유럽인들에 의해 발견되었고 에스파냐, 네덜란드, 영국, 프랑스, 독일 등에 의해 점령되었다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적도 이북의 모든 섬들은 미국의 신탁 통치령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서사모아가 독립한 이후 나우루, 통가, 피지, 파푸아뉴기니, 솔로몬, 투발루 등이 독립국가가 되었습니다.
면적 팔백오십사만 제곱킬로미터, 인구 약 사천만 명, 나라 십오 개국.
유럽,
유럽은 크게 스칸디나비아 반도를 포함한 북부 유럽, 일찍부터 산업이 발달한 알프스 산맥 위쪽의 서부 유럽, 고대 그리스, 로마 문화가 꽃피었던 알프스 남쪽의 남부 유럽, 그리고 과거 사회주의 국가가 많았던 동부 유럽의 네 지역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유럽은 민족과 문화가 다양하지만 최근에는 여러 나라들이 유럽연합을 중심으로 하나의 유럽으로 통합되어 있습니다.
면적 천십팔만 제곱킬로미터, 인구 약 칠억 오천만 명, 나라 오십 개국.
아프리카,
전 세계 육지의 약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대륙으로 삼분의 이가 적도에서 북쪽에 놓여 있어 매우 덥습니다. 아프리카에는 세계 최대의 사막인 사하라 사막이 있는데 사하라 사막을 기준으로 북부 아프리카와 중남부 아프리카로 나뉘어지며 북부와 남부에는 지중해성 기후가 나타나고 그 밖의 지역에는 열대와 건조 기후가 나타납니다.
면적 삼천이십일만 제곱킬로미터, 인구 약 십이억 팔천만 명, 나라 오십오 개국.
북아메리카,
주요한 섬은 북부에 위치하며 세계 제일의 큰 섬인 그린란드를 비롯하여 뉴펀들랜드, 북극해 제도, 밴쿠버 섬, 퀸샬롯 제도, 알류션 열도에 딸린 모든 섬들이 포함됩니다. 북아메리카의 정치 구획은 단순하여 미국이 중위도의 대부분과 북서단의 알래스카를 차지하고 있으며 미국의 북쪽은 영국 연방 구성국인 캐나다, 남쪽은 멕시코가 위치하여 있고 그 외에는 그린란드가 덴마크령, 대서양의 버뮤다 제도가 영국령, 생피에르 섬과 미클롱 섬이 프랑스 해외령입니다.
면적 이천사백칠십일만 제곱킬로미터, 인구 약 육억 명, 나라 이십삼 개국.
남아메리카,
대륙 전반에 걸쳐 길이 약 팔천오백 킬로미터의 안데스 산맥이 솟아있어 서쪽에서는 고산기후가 나타나며 동쪽은 온대와 열대 지역에 해당하여 연중 따뜻한 기후를 보입니다. 반면 칠레와 아르헨티나의 최남단은 남극권에 해당하고 대부분의 지역이 스페인과 포르투갈의 영향을 받아 대륙 전체에서 스페인어와 포르투갈어 두 가지 언어가 통용되고 있습니다.
면적 천칠백팔십사만 제곱킬로미터, 인구 약 사억 사천만 명, 나라 십사 개국.
남극 대륙,
남극권 내부에 위치한 유일한 무인 대륙으로 표면의 구십팔 퍼센트가 빙원으로 덮여 있으며 지구 민물 매장량의 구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남극은 지구상에 남아있는 마지막 원시 대륙으로서 거의 대부분이 얼음과 눈으로 덮여있는 황량한 땅이어서 남극을 하얀 사막 또는 제칠의 대륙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면적 천사백만 제곱킬로미터, 인구 천에서 사천 명, 나라 칠 개국.
태평양,
태평양은 조용하고 평안하다고 해서 태평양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남극 대륙과 아시아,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북극권으로 둘러싸인 세계 최대의 해양으로 전 세계 바다의 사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며 그 면적은 지구 표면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고 지구의 육지 면적보다 더 넓습니다.
총면적 일억 육천오백이십사만 육천 제곱킬로미터, 평균 수심 사천이백팔십이 미터, 가장 깊은 곳 일만 천삼십사 미터.
인도양,
인도양에는 섬이 많고 섬 주변에는 화려한 빛깔을 가진 어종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와 남아시아, 오세아니아와 남극 대륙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고대 동양과 서양이 서로 교류했던 바닷길로 역사적으로 중요한 바다이기도 합니다.
총면적 칠천삼백사십사만 제곱킬로미터, 평균 수심 삼천팔백구십 미터, 가장 깊은 곳 칠천사백오십 미터.
대서양,
대서양은 대체로 S자형을 이루어서 너비가 길이에 비해 상대적으로 좁으며 북쪽은 아주 차가운 바다로 여기에는 얼음과 빙산이 있습니다. 대서양은 태평양 다음으로 넓은 바다로 부속해를 모두 포함한 면적은 지구 표면의 오분의 일 정도가 됩니다.
총면적 일억 육백사십만 제곱킬로미터, 평균 수심 삼천육백육십 미터, 가장 깊은 곳 팔천육백사십팔 미터.
남극해,
지구의 남쪽에 있는 바다로 남극을 둘러싸고 있으며 거의 일 년 내내 떠다니는 얼음들로 뒤덮여 있습니다. 남극해는 표층의 수온이 낮아서 대체로 백오십 미터 층까지는 생물이 거의 없고 특히 겨울에는 빙설에 덮여 있으나 여름에는 플랑크톤이 발생해서 고래가 모여들어 예로부터 포경어장으로 활기를 띠는 곳입니다. 또 이곳은 남극 환류가 형성되어 있어 아주 강한 바람이 불어 평균 풍속은 초속 오십 미터가량이 됩니다.
면적 약 천삼백만 제곱킬로미터, 평균 수심 약 삼천에서 사천 미터, 가장 깊은 곳 팔천이백육십사 미터.
북극해,
남극의 경우 커다란 대륙이 위치하는 반면 북극은 바다라는 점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극지방의 강한 추위로 연중 얼어있는 경우가 많아 항해가 어려운데 근래 지구 온난화의 영향으로 북극해에 얼음이 녹으면서 항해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 중반 이래 북극은 대권항로, 석유 등의 지하자원, 삼림자원, 기후학, 기상학의 연구기지, 무선통신의 중계기지 등으로 국제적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면적 약 천이백오십칠만 칠천 제곱킬로미터, 평균 수심 약 천이백오 미터, 가장 깊은 곳 오천오백이 미터.
오대양 중 태평양이 면적과 수심이 가장 깊은 곳이며 전 세계에서 가장 깊은 곳은 마리아나 해구로 수심 만 천삼십사 미터입니다.
칠 대주 중 아시아 대륙이 면적과 인구가 가장 많으며 아프리카에 가장 많은 국가가 있습니다. 대륙에서 가장 높은 곳은 에베레스트 산으로 팔천팔백사십팔 미터입니다. 지금까지 쓰리디로 알아보는 오대양 칠 대주였습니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